예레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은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집 문에서 선포한 신탁의 말씀입니다. 설교 형식으로 메시지를 선포가 있기에 성전 설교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성전 안뜰로 통하는 여러 문들 가운데 하나에 서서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간 유다 사람들에게 선포할 것을 명령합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해야 될 내용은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삼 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먼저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가 자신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두 가지 호칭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온 우주의 절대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강조합니다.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입니다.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 대한 이런 호칭을 사용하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은 당사자요, 동시에 온 우주의 절대주권자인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말씀에 순종할 것을 명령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나타난 명령의 핵심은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면 이곳에서 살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했기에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시점이 주전 육백구 년쯤으로 종교개혁을 단행한 요시야 왕이 죽은 시점입니다. 이스라엘이 정치적, 종교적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한 때입니다. 얼마나 혼동스러웠는지 백성들은 다시 하늘의 여러 왕에게 분향하려 하였습니다. 우상숭배를 하면서도 우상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먹을 것이 풍성하고 복을 받고 재난에 당하지 아니하였다라고 부끄럼 없이 말할 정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 거하시기 때문에 자신들의 삶이 어떠하든지 여호와께서 계신 성전에 들어오기만 하면 거룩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다가 성전에만 들어오면 모든 것이 용서받고 해결되고 복받는다는 허황된 생각으로 가득한 자들에게 이곳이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제약된 삶을 살면서도 회개조차 할 생각도 하지 않는 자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곳을 더 이상 여호와의 성전이라 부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성전이 무엇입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곳입니다. 한 주간 어떻게 살았든 상관없이 교회만 오면 모든 것이 용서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와 예배를 위해서는 진심으로 통회하며 죄를 회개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나를 제물로 드려야만 합니다.
예배 시간 그 자리에 앉아있다고 해서 예배를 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받아주셔야만 우리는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행할 사회적 공의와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하는 종교적 평가를 연결시키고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고 여호와를 섬기기 위해 성전에 오지만 성전에 나가면 다른 신들의 뒤를 따르는 그들의 죄악을 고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웃을 정의와 공의대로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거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그 땅에 거할 자격을 상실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팔 절 이하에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고발합니다. 거짓말을 믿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여섯 번째 계명에서 아홉 번째 계명, 대인관계 최소한의 계명을 어기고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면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는 그들의 죄악을 낱낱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예레미야의 눈에 이스라엘은 구원을 얻었다는 확신을 가질 뿐 아니라 무슨 짓을 해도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착각에 빠졌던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배 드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성전을 나의 집이 아니라 이 집이라고 하시며 성전이 여호와 하나님과 무관한 건물, 다시 말하면 도둑의 소굴이 되었다라고 선언하십니다. 여호와의 성전이라 불리지만 정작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전인 나의 몸에는 여호와께서 계십니까? 우리 교회에는 여호와께서 계십니까? 예배를 드리고 세상을 향한 내 삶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실로를 예를 들어 예루살렘이 처할 운명에 대해 말씀합니다. 실로는 여호와께서 자신의 이름을 두셨던 곳이요 처음으로 여호와의 전으로 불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활동할 당시 실로는 파괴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첫사랑 실로가 무참히 파괴된 것처럼 이스라엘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삼 절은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예루살렘 파괴로 끝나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처럼 남유다도 북방에서 오는 대적의 포로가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역사상 교회가 무너지고 사라지고 타락한 역사가 오늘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습니다. 교회에 오는 것만으로 모든 죄가 저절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교회 밖에서 삶이 불의를 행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리며 우상숭배를 하면서 충분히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가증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며 습관적인 예배가 아닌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림으로 성전이 성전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간 불순종의 길을 똑같이 걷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는지를 돌아봅니다. 습관적으로 예배하며 외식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교회뿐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온전한 예배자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